와, 사람들 많이 오시네. 다 투표 끝내고 그냥 바로 쏘시나 보다 이쪽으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고 계시네요 지금. 네, 여러분, 오늘 제가 온 곳은 강원도 홍천에 위치한 보리울 오토 캠핑장입니다. 요 길이 지금 들어오는 길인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한 10분에 한 대씩은 계속 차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되게 많은 분들이 여기 찾아오고 계시고, 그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보리울 오토 캠핑장인데 이렇게 생겼는데 좀 섬 같죠? 고래섬이래요. 고래섬. 원래 여기가 이제 오토 캠핑장인데 지금은 이렇게 무료로 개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듣고 왔는데 원래 여기가 뭐 한시적 무료 캠핑장으로 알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계속 무료 캠핑장이래요. 계속. 아, 근데 좀 들어가기가 좀 그런 게 사람들이 너무 <laughs> 많다 진짜로. 이거 좀 어떻게 찍어야 되냐? 찍으면 다른 분들이 좀 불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사람들 많은 쪽으로는 안 갈 거고 이게 좀 사람들 없는 쪽으로 가서 후딱 찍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냥 주변 경관만 좀 찍고 오겠습니다. 그냥 조용히 그냥 쭉 들어갈게요. 차 타고 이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 도착했다는 안내판이 있고, 여기가 아까 전에 잠깐 봤는데 벚꽃이 진짜 예쁘고 엄청 넓습니다. 제가 이따가 또 따로 설명을 드리겠지만 개인 사유지래요 여기가. 그러니까 이제 혼자서 사장님께서 관리를 하시는 곳인데 지금 이제 저쪽부터 이렇게 이곳이 이제 다 캠핑장인데 제일 중요한 게 이쪽으로 오시면은 관리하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요런 안내판이 있어요. 방문했을 때 이쪽으로 가지 말고 이쪽으로 가라는 거죠. 매점으로 와서 이제 뭐 인원수 몇 명 왔고 뭐 쓰레기 봉지 받고 뭐 이런 과정을 다 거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쭉 가시면은 이제 매점이 있어요. 매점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여기에 있는 편의시설은 저기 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쪽으로 먼저 가신 다음에 저쪽 사이트로 가셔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쪽은 지금 너무 hot place라서 약간 제가 지금 가기 쪽팔리거든요. 저 혼자 지금 이러고 있어서. 저쪽보다 더 이쁜 이 벚꽃 있죠. 여기도 되게 넓은 사이트예요. 벚꽃이 지금 만개해 있는데 조금 조용히 그냥 찍고 오겠습니다. 다 계셔가지고 지금 나무 사이에 이렇게 차들을 한 대씩 댈 수 있어요. 차박도 할 수 있고 텐트도 칠 수 있는 거죠. 지금 딱 벚꽃 시즌이라서 진짜 이쁠 거라고 이렇게 다들 말씀하셨는데 아, 진짜 벚꽃 진짜 죽이네요. 진짜 개 이쁘네. 차 나오는 거 보이시죠? 저 안쪽까지 지금 다 길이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개수대도 있고요. 다 있어요. 진짜 오토 캠핑장이에요. 연인이랑도 되게 많이 놀러 오셨고 가족이랑도 되게 많이 놀러 오신 것 같아요. 지금 애기들 데리고 지금 뭐 다 나오신 것 같아요. 그냥 벚꽃 구경하러 그냥 이쪽으로 오시면 되겠는데, 여러분들은 이 영상 최대한 제가 빨리 편집해서 올릴 테니까 이쪽으로 오세요. 저쪽이 이제 길 끝인데, 그러니까 이쪽이 이제 아까 입구로 들어와서 오른쪽 구역입니다. 사이트 오른쪽 구역. 지금 저 앞쪽으로는 강 흐르고 있는데 아까 그 매점에서 뭐 낚싯대도 팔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오셔서 애기들이랑 낚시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조용히 말하라니까 되게 힘드네. 아, 맞다. 아까 전에 그거 설명 안 드렸다. 아까 전에 제가 처음에 들어오면은 바로 저쪽 매점으로 먼저 가라 그랬었잖아요. 근데 제가 빡대가리 마냥 그냥 여기 앞에다가 차를 세워놨었거든요. 멍청하게 멍 때리느냐고. 그래서 사장님한테 왜 안 들어오냐고 한 소리 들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같이 덜 떨어지는 짓 하지 마시고 바로 저쪽으로 그냥 바로 가세요. 센터 쪽으로 한번 가서 풍경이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운데 애기들 놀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시설인데 이렇게 해놨네요.
지금은 막혀 있습니다. 이 옆쪽 요거는 이제 뭐 큰 무대 같은데 지금 저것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요 나무 뒤에 여기 화장실이 있어요. 근데 저 화장실도 지금 사람들이 많아서 따로 안 들어가 볼 거고 그냥 요렇게 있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저쪽에 여기가 이제 매점이고 저기가 이제 왼쪽 구역의 끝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강가 쪽으로 쭉, 아, 여기 이렇게 틈새 사이로 한번 가보자. 제가 강이 어떻게 돼 있는지만 금방 쭉 보여드릴게요. 조용히. 오케이, 여기 영상 촬영 끝. 생각보다 그렇게 쓰진 않네. 아, 요거는 구전 녹용이에요. 이거 뭐 면역력을 증가시켜주는 제품이래요. 뭐 이번에 운 좋게 이런 협찬이 하나 들어왔는데 뭐 최근 코로나로 인해서 사회적 나눔을 실천하고 있다고 해요. 뭐 사실 이번을 좀 기회로 삼아서 약간 우리 구독자님들께도 좀 나눔 이벤트를 좀 해볼까 하는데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얘는 졌다 둘까? 요거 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와, 진짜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뭐라고 말하면서 돌아다녔는지 지금 기억도 안 나요. 오늘은 홍천에 있는 보리울 캠핑장으로 와봤습니다. 오토 캠핑장이에요. 서울에서 1시간 거리고 여기 바로 근처에는 모곡 밤벌 유원지가 있습니다. 지금 오면서 보니까 모곡 유원지는 코로나 때문에 막혀 있더라고요. 이번 주에 거기 가실 분들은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거기 막혀 있어요. 일단 지금 보시는 길이 보리울 캠핑장으로 들어올 수 있는 길입니다. 개인 소유지로 개인이 운영하고 관리한다고 합니다. 지금 약간 보실 때 좀 섬 같아 보이시죠? 이곳이 그래서 고래섬이라고도 불린다고 합니다. 땅도 무지하게 넓어서 지금도 거의 한 70팀? 그리고 지금 저 앞에 강에서는 낚시와 물놀이도 하실 수 있어요. 뭐 지금 보니까 가장 핫한 곳이 아까 그 강가 바로 앞에 그쪽 사이트랑 벚꽃 바로 밑에 거기가 제일 핫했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가 한시적 무료 개방이라고 해서 왔는데 아까 그 여쭤보니까 한시적 무료 개방이 아니래요. 계속 무료로 개방한다고 해요. 뭐 이 부분은 여기가 오토 캠핑장이기 때문에 뭐 바뀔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보리울 캠핑장 카페도 있더라고요. 저도 이제 뭐 어제 거기 가입했는데 그곳에 더 많은 정보가 있으니까 그 카페 가셔서 좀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래서 뭐 장사는 어떻게 하시냐라고 여쭤보니까 그 매점 수익이랑 샤워장 이용료로 이제 수익을 내신다고 합니다. 뭐 매점은 뭐 다 있어요. 쓰레기 봉투 물론 있고 과자, 음료수, 커피, 물, 그리고 낚싯대까지. 그리고 샤워장 이용료는 3,000원이라고 합니다. 따뜻한 물도 되게 잘 나온다고 막 어필하시더라고요. 화장실이랑 샤워실은 제가 따로 못 찍었어요. 너무 많은 분들이 계셔가지고 좀 가면 너무 민폐 끼칠까봐. 그래도 제가 살짝 보고 오니까 관리가 되게 잘 되고 있었습니다. 그냥 뭐 다른 곳이랑 똑같은 그런 오토캠핑장 화장실과 샤워장입니다. 사장님께서 꼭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셨는데 쓰레기만 제발 잘 가져가 달래요. 제발. 뭐 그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지금 이 보리울 캠핑장을 계속 무료로 잘 이용하고 싶다면은 당연히 지켜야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매점 이용 많이 해주시고요. 뭐 수도권에서도 1시간 거리고 편의시설, 개수대, 화장실, 샤워장 다 있고 여름에는 물놀이에 낚시까지, 봄에는 벚꽃, 뭐 모자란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 가족, 애인, 강아지랑 놀러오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끝!